이천이십사 년 정부지원금 인상된 금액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천이십사 년에는 선정 기준이 확대되거나 지원 금액이 늘어납니다. 생계급여. 이천이십삼 년 생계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삼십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삼십이 퍼센트로 상향됩니다. 지원 금액도 사 인 가구 기준 최대 백팔십삼만 사천 원으로 늘어나서 월 최대 이십일만 삼천 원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주거급여. 이천이십삼 년 주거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 사십칠 퍼센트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에는 사십팔 퍼센트로 상향됩니다. 사 인 가구 기준 월 소득이 이백칠십오만 원이면 주거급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주거급여 기준 임대료도 삼 점 이 퍼센트에서 팔 점 칠 퍼센트 인상돼서 지원 금액이 연간 최대 삼십이만 사천 원 더 늘어납니다. 서울 기준 일 인 가구는 월 삼십사만 천 원이 지급되고 사 인 가구는 오십이만 칠천 원이 지급됩니다. 교육급여. 이천이십사 년 교육급여 선정 기준은 기준 중위소득의 오십 퍼센트 이하로 이천이십삼 년과 같지만 교육활동 지원비가 최저교육비의 백 퍼센트 수준까지 인상돼서 이천이십삼 년에 비해 십일 퍼센트 인상된 사만 육천 원에서 칠만 삼천 원을 더 받으실 수 있습니다. 의료급여. 이천이십사 년 의료급여 선정 기준도 기준 중위소득 사십 퍼센트 이하로 이천이십삼 년과 같습니다. 진료비용 중에서 의료급여 대상에 따른 수급권자 본인 부담 금액을 제외한 전액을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. 더 많은 다양한 정보들은 프로필 링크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